우리 조합 좋다. 단단하면서 한타도 좋으면서 후반에 또 도모해줄 베인까지 완벽해. 난입. 빠르게 치고 빠져. 이게 교리하나다.
퍼스트
난입 터뜨려서 풀 뺐죠? 이게 난입이야. 방금 플래시 빠지는 거 보셨죠? 이게 난입이에요. 그냥 무섭지. 그냥 적은 진짜 그 오금이 저릴 거야. 난입 터뜨리고 뛰어오면. 이게 난입이야. 수고링. 한 대 치면 난입. 딱 터지면서 평타, 점화, 평타, Q, 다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바로 난입 교리아나. 이게 바로 난입 교리아나예요. 깔끔하잖아. 이게 바로 난입 교리아나야. 역시 골드의 연예인인가? 세주아니 막 모르가나 보셨죠 지금? 골드 플레 구간은 진짜 연예인이야 나는. 지금 이거 닉변 했는데도 미쳤잖아 애들 알아보는 거.
B
들어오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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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죽는데 기분이 너무 나빠요. 안 죽어. 어쨌든 궁 뺐다. 개꿀. 이것 봐, 이렇게 깝죽대는 애 조져야 돼 이거는. 어? 내가 먼저 간다. 해봐 해봐 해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에 봐줘. 뒤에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처형이지롱 처형이지롱.
제압되었습니다.
B.
까비. 하지만 게임의 흐름과는 상관이 없지. 왜? Why? 모르가나 킬이기 때문에. 그래봤자 서포터 킬이야. 경기에 1도 지장이 안 가요. 안녕히 가세요. 안 아파? 안 아파? 난입 터졌어? 어? 이게 난입 오리아나다.
잡았죠? 끝. 이것이 바로 나다 이 자식들아. 이것이 바로 나여라. 가자. 노공이다, 노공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깨비. 감사해요. 그냥 미드 차이 봐봐. 나 적포탑 앞에서 놀잖아. 이게 오리아나예요. 아유, W 끌켰으면 킬인데. 아, 아깝다 이거. 아, 저거 진짜 아깝다. 난입이 진짜 괜찮은 룬이에요. 이게 진짜 은근히 저 이속 빠른 게 크다니까. 오리아나 같은 뚜벅이한테. 저게 진짜 커 생각보다.
삐.
왜 게임 지고 있냐 갑자기? 아니 압살 중이었는데 우리 팀? 이게 무슨 일이야? 예비 금화? 얘 왜 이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식이 장난치나 진짜. 이게 난입 오리아나다. 근데 이거 한타하면 이기겠다. 지금 내가 내 입으로 이런 말 하기 뭐하지만 나는 지금 거의 괴수야 괴수. 그냥 이거 한 방에 적들을 울릴 수 있어. 가자. Let's go. 오 깜짝아. 어우 씨. 오우 씨. 심장 쫄렸어. 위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자. 이게 무빙이다. 이게 무빙이야. 이게 무빙이야 얘들아. 이게 어그로예요. 이게 난입 오리아나야. 그렇지. Let's go home. 다들 집으로 가. 난 이거 한번 밀고 갈 테니까. 오리아나 꿀팁을 알려달라고요? 오리아나 꿀팁? 그냥 맵 많이 보고 정글 생각하면 끝? 그것만 생각하면 라인전 깡패야. 그냥 계속 라인 밀면서 상대의 숨통을 옥죄는 그런 플레이. 나보다 8긴 애 빼곤 다 이겨요 진짜. 뭐 아지르, 제라스 같은 애 빼곤 다 무조건 주도권 거의 잡을 수 있어.
무빙. 들어오십? 아, 이거 끄는 건데. 아, 이거 말자 궁 끄는 건데, 씨. 판정 보소. 아드네.
제압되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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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까비. 아, W 한 방이면 죽는데. 와. 말자가 그리고 나 물러오면 자기가 죽는 거야. 살았다. 돌아오네. 많이 퍼졌고, 이러면 느려지는 거 해도 빠르죠? 1대1은 할만함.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앙 뒤졌디 삐. 수훈을 왜 가냐면 말자는 상관이 없는데 세주 때문에. 그리고 모르가나라는 변수가 있어서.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그냥 쩔로 가지 말걸. 아, 근데 됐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끝났어. 끝났어. 그냥 밀어.
적 더블
그냥 밀어. 무시하고 미세요. 밀어. 됐어. 그렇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밀어. 쫄지마. 너넨 강해. 너넨 강해. 너넨 강해. 쫄지마. 그렇지. 그렇지. 벽공 성공. 그렇지. Perfect, perfect, perfect.
마무리.
오리아나. 와, 지렸다. 괴물. 솔랭 괴물. 오리아나.